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을묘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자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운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실직 중에 새로운 직장을 구하고 사업을 시작하고 재산과 명예를 누리고 다재다능하여 학문과 예술과 기술에서 재능을 발휘하고 상관이 많으면 종교가가 되거나 예술가가 되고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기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고 명망이 있고 의식주가 풍부해지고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드니 인기가 많고 장성살 운에 타향에 나가 출세하거나 승진합니다. 나쁜 운으로 질병이나 사고로 어려움을 겪고 남편이 생리사별로 어려운데 자녀의 양육이나 질병으로 걱정하고 남을 업신여기고 육체적 향락주의를 추구하고 재산을 낭비하고 실직이나 소송 중에 질병이 겹쳐서 빈혈, 고혈압, 저혈압, 졸도로 고생할 수 있고 사망의 위험이 있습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할 수 있습니다. 감봉이나 좌천을 당할 수 있고 언행이 불손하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상관이 전국을 이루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장성살 운에 관재를 당하거나 손재를 겪거나 스스로 화를 자초하여 구설 시비를 겪을 수 있고 남편을 거느리다 이별하거나 흉사를 겪을 수 있고 외국 출장을 가니 이별할 수 있으며 부상을 당할 수 있고 사업을 확장하거나 혼인 문제나 인간관계의 문제로 고민하고 취직이나 승진이나 군대 문제로 고민하는 운입니다. 자묘가 파로 파손, 절단, 수술, 변경, 이동, 분리를 겪을 수 있고 빈번한 실패와 색정으로 또는 오락이나 유흥으로 손해보고 명예를 떨어뜨리고 화재를 조심해야 하고 시력장애나 위장 질환을 주의해야 합니다. 권고사항으로 장성살론에 물러날 준비를 해야 하며 무조건 절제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